안녕하세요. 이번 동영상에서는 3차원 수치지도를 이용해 평면상에 계획사면을 그리는 명령인 DL5, DL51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작업을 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 데이터가 필요하고요. 두 가지 설정이 필요한데, 우선 데이터는 3차원 수치지도, 그 다음에 평면선형, 종단선형, 그 다음에 편경사도. 다들 아시겠지만 편경사도는 도로 선형 계획을 하는 도로부 쪽에서 받으실 수 있고요. 예, 요 데이터가 준비되시면 두 가지 설정 정도로 하셔야 됩니다. 그 두 가지는 뭐냐면, 그 계획사면의 평면을 그리기 위해서 소단의 높이, 소단의 폭, 각 그 흙쌓기, 흙깍기의 단계별 높이를 설정해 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예제를 보시면 여기 보시면 우선 설정하는 방법은 DL5 set이고요. DL5 set을 하시게 되면 흙쌓기 첫 번째 높이 차는 지금 여기는 밀리미터로 입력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5m면 5000이죠. 5000. 그 다음에 첫 번째 높이차를 빼고 나머지 높이차들도 5m씩 할 겁니다. 그래서 5m 하시고, 첫 번째 흙쌓기의 기울기는 1대 1.5, 나머지는 1대 1.8로 쭉 다 할 것이고요. 그 다음에 흙깍기의 경우도 첫 번째 높이차는 5m, 나머지 높이차는 5m, 그 다음에 기울기는 1대1, 흙깍기의 경우는 1대1로, 그 다음에 나머지 기울기 첫 번째 거는 1대1, 나머지 것도 1대1. 그 다음에 보시면 이제 비탈면 소단이 있지 않습니까? 소단의 폭은 1m로 하겠습니다. 1m로 하고, 그 소단은 이제 배수로에서 4% 구배를 보통 줍니다. 그래서 요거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지반고를 추출할 폭원인데요. 나중에 이제 그 중심선에서 좌우측으로 300m씩 하겠다는 의미인데요. 요거를 아주 길게 잡으면 뭐 더 좋겠지만, 그렇게 길게 잡으면 지반고를 추출하는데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릴 수 있으니까요. 뭐 300m, 600m 이거 해보시면 그 추출할 위치에 따라서 조금씩 다른데, 지금은 600m로 설정을 해서 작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비탈면 표현의 순환개수라고 그러는데 4개라는 게 무슨 얘기냐면, 이게 하나, 둘, 셋, 4개마다 하나씩 해서 긴 것을 표현하겠다는 의미로 4개인 것이고요. 예. 그 다음에 곡선의 경우 이렇게 긴 게 2개 하나씩 표현하겠다라는 의미입니다. 예. 그리고 지대 순환 간격은 여기 보시면 요거 2m, 여기도 밀리미터로 표현하기 때문에 2000.
그 다음에 요 각도가 9도 정도로 하겠다라는 의미입니다. 요게 해보면 여기 90도인 경우 이렇게 나오려면은 한 이제 9도 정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거는 이제 마음에 좀 내가 좀 바꾸고 싶다 그러시면 좀 바꾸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그 저것들이 그려지는 그 계획사면 그 레이어를 설정하시는 것입니다. 하고 예, 이렇게 설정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하면 이제 기본 설정은 다 이 설정은 한번 설정해 놓으시면 계속 저장되어 있기 때문에 캐드를 재시작하셔도 저 값들은 계속 요 값으로 유지가 됩니다. 유지가 되고요. 요 설정을 하셨으면 요 설정은 한 번만 하시면 됩니다. 사실은 요 값들을 특별히 설정 안 하셔도 기본 값으로 들어있기 때문에 설정을 안 하셔도 작업은 하실 수 있습니다. 다만 한번 보여드린 이유는 아, 이런 값들을 설정할 수가 있구나, 요걸 한번 보여드리기 위해서 설정을 한 것이고요. 그 다음에 실제로 이제 우리가 이런 것들을 준비해 놓고요. 작업을 할 건데요. 우선 요것들은 다 Z값이 살아있는 그런 그 3차원 수치지도고, 그 다음에 평면상에서 중심선과 좌우측, 우측선, 좌측선, 예, 그 다음에 종단 계획고, 그 다음에 편경사도 이렇게 데이터를 가지고 작업을 할 것입니다. 그럼 우선 처음 기본 세팅을 할 건데요. 이제 기본 세팅이라기보다도 그냥 명령을 실행하면 DL5를 실행하게 되면 이제 이 현재 요 작업할 것에 대한 값들을 하는 것인데요. 요 값들은 이 도면을 나가면 다시 설정해 주셔야 됩니다. 아까 그 설정 값들은 캐드를 종료하고 컴퓨터를 종료해도 계속 그게 이제 저장되어 있다가 다음에 자동 적용이 되지만, 요거는 이제 요 값들은 요 도면에서만, 도면을 새로 열거나 다른 도면으로 가시면 새로 설정해 주셔야 된다는 거. 그럼 우선 좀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평면 선형의 시작 측점은 3 플러스 700이니까 3700 넣고요. 그 다음에 중심 선형 선택하시고요. 우측 외곽선, 이제 선형이 가는 방향의 우측, 그 다음에 좌측, 그 다음에 종단 기준점은 3 플러스 700이면서 elevation은 0인 위치가 기준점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 0인 위치고 여기가 3 플러스 700의 0인 위치니까 여기가 그 종단의 기준점이 요 위치가 됩니다. 찍어주시고, 그 다음에 종단 계획고는 이 빨간 선이거든요. 그래서 선택을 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편경사 기준점도 마찬가지로 측점 3 플러스 700이 위치인 요지점 찍어주시고, 그 다음에 우측 편경사 라인은 여기서 지금 요 그 노란색 2번색 선인 거고요. 그 다음에 좌측은 색. 색깔은 상관없는데 제가 이제 구분하기 쉽게 하기 위해서 우측은 2번색, 좌측은 3번색으로 했는데 이제 평면에서도 그렇게 같이 했죠. 이걸 굳이 맞추실 필요는 없는데 제가 이제 구분하기 좋게 하기 위해서 저렇게 했던 것입니다. 그 다음에 편경사의 곱해진 값이라고 하면 무슨 얘기냐면, 여기가 지금 요게 2% 라인인데 여기서부터 이곳까지 중심까지 거리가 실제 dist로 거리 재보시면 20입니다. 그런데 이제 2%의 경우 실제 우리가 곱해지는 값은 0.02잖아요. 우리 2%를 이제 곱하기로 할 때는 그래서 실제 거리는 20이고 곱해지는 값은 0.02이기 때문에 실제로 편경사의 곱해진 값이라고 표현하는 여기서는 그 20 나누기 0.02를 한 값인 1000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1000을 넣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횡단면상에서 레벨, 가운데 중문대 레벨 구간이 만약에 있으면 그 레벨 구간 값도 좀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레벨 구간은 여기서 단위가 미터니까 2m 넣겠습니다. 그래서 다 준비가 되면 이제 토공 비탈면을 그릴 그 위치를 찍어주면 되는데요. 지금 여기서 보면 대략 한 4 플러스 200 근처에서 교대가 형성될 것 같고, 그럼 이제 그 구간을 찍어주면 되는데요. 우선 교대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여기서 우선 교대를 그리는데 여기서 MEA0라는 명령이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어떤 그 P라인에 직각되는 선 하나 그려주는 건데요. 찍고 이 정도 찍어주면 예, 이렇게 선이 하나 그려지는데요. 지금 이 선을 그린 이유는 여기다 이제 교대를 하나 그릴 것이에요. 교대 평면을 또 AAP라는 명령을 통해서 기준선을 잡고 도로 중심선과 좌측 폭원과 우측 폭원을 선택해 주시면 이렇게 나오는데, 이쪽 방향으로 그릴지 이쪽 방향으로 그릴지 선택해서 찍어 주시면 예, 이렇게 그려지게 됩니다. 뭐 예제를 하나 보여드리면 또 하나 이런 데다 그냥 교대를 하나 그리겠다 그러면 이제 AP에서 기준선 잡아주시고요. 그 그 기준선 하나 잡아주시고, 아까 그 종단, 아니 그 평면의 중심선과 좌측 선을 찍어준 게 있기 때문에 AP에서 찍고 이쪽으로 그릴지 이쪽으로 그릴지 찍어주시면 이렇게 간단하게 이런 것들이 그려집니다. 아무튼 요건 그냥 AAP 명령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한번 드린 것이고요. 예, 그럼 다시 여기 와서 이제 여기에 그 교대가 그려졌으니 여기 이제 앞성토와 뒤에 그 흙쌓기와 흙깍기를 그릴 것인데요. 우선 우리가 보통 이렇게 그려지면 교대에서 여기서 500 떨어진 지점까지 도로 토공이 오지 않습니까? 도로 토공을 그릴 건데요. 그래서 SLTC 명령 치면 이런 데서 여기서 500, 요 찍은 점에서 500 떨어진 위치를 잡아줍니다. 그래서 다시 예, 여기까지가 이제 도로 토공이 오겠죠. 그리고 여기는 앞성토가 될 건데요. 그러면은 다시 DL5 명령을 치고 아까 초반 설정은 다 했으니까 한 이 정도서부터 여기까지, 그러니까 여기를 찍긴 했지만 제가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DL5 해서 한 이 정도에서 여기까지 중심 요 위치까지 구간을 지정해 줬고요. 그 다음에 단면을 자를 간격인데 뭐 짧게 자르면 정확히 나오겠지만 크게 의미는 없을 것 같고요. 한 5m에서 10m, 뭐 좀 세밀하게 해보고 싶다고 하면 2m 이렇게도 할 수 있고, 만약에 사용자분들께서 직접 테스트를 하실 때 뭐 다양한 시도를 해보실 수가 있겠죠. 뭐 0.1m로 잘라본다든지, 예, 뭐 그러실 수도 있는데 어쨌든 지금은 5m로 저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5m에서 엔터 치면 이제 지금 예, 저렇게 예, 이렇게 작업이 됐고요. 지금 여기서 보시면 이 분홍색 구간은 절토 구간이고 이쪽에 4번색 구간은 성토 흙쌓기 <laughs> 구간인데 그거에 대한 단면은 예, 여기 보시면 이렇게 여기 보시면 첫 번째 단면, 두 번째도 쫙 이렇게 써 있지 않습니까? 여기서 뭐 그 그려지는 단면의 스테이션도 있고요. 그게 이제 여기 쫙 이렇게 그려집니다. 그려져서 요걸로 확인을 하시면 되고요. 확인하실 때는 요걸로 한 번씩 확인해 보시면 되고, 예, 여기 뭐 편구배도 같이 저쪽에서 고려돼서 편구배가 그려지고요.
그래서 요거는 그냥 참고용으로 보시면 됩니다. 저게 맞게 그려졌는지 참고를 해야 되기 때문에 참고용으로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요거는 그 단면을 자른 위치를 표현해주는 가이드라인이죠. 이것도 뭐 사실 지금은 필요가 없으니까 지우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이렇게 그려졌고, 이렇게 그려지다 보면 이제 앞성토를 또 그려야죠. 근데 DL5는 이렇게 직선 구간용이고 DL51은 우리 그 곡선 구간, 그러니까 앞성토 쪽을 얘기하는 것인데요. 우선 명령을 실행하고 나면 예, 꼭지점을 찍으라고 하는데 여기가 이제 그 앞성토 시작점이 되겠죠. 그 다음에 앞성토를 그리는 시점 찍고 이렇게 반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돌리면 내가 어느 구간까지 앞성토를 그릴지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요 정도까지 찍어주면 예, 이렇게 이제 된 거고요. 마찬가지로 요 가이드라인대로 단면을 다 자릅니다. 단면을 다 잘라서 보면 이게 첫 번째 단면선, 두 번째 단면 쫙 잘라서 그거에 대해서 그려주게 되고요. 예, 그 단면을 그린 걸 가지고 데이터를 가지고 이렇게 앞성토를 그리게 됩니다. 다시 이쪽도 그려보겠습니다. 여기서 찍고, 이거 다시 찍고, 이쪽에서 이렇게 반시계 방향으로 여기까지 가면 예, 이렇게 그려지게 되죠. 그래서 가이드라인은 이제 뭐 확인하실 땐 필요하겠지만 특별히 필요 없으니까 지우고요. 이것도 단면선도 다 필요 없으니까 이거 다 지우셔도 됩니다. 그냥 우리는 필요한 건 요거니까. 그래서 요렇게 그리실 수가 있고요. 나중에 최종적으로는 조금 이렇게 꺾어져 보이는 것들은 조금 부드럽게 편집하셔도 좋습니다. 편집하시는 게 좋죠. 이렇게 하면 조금 너무 <laughs> 예, 좀 그림이 조금 부드럽지가 않아서, 아니면 뭐 그대로 쓰셔도 상관없고요. 뭐 이렇게 하나 해봤는데요. 간단하게 이쪽 거 한두 개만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그냥 설명 없이 보시면서 나중에 뭐 질문 게시판에 남겨주시면 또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렇게 하고 AAP에서 찍고, 이번에 이제 교대가 이쪽에 형성되니까 이렇게 하나 그리겠습니다. 그럼 이제 이런 교대가 되는데요. 사실은 좀 사각이 너무 세게 나오는데 그냥 어쨌든 우린 연습이니까 좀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500 떨어진 점에 여기 하나 있고, 그다음에 여기 예, 이건 그냥 좀 제가 작업하는 스타일인데 조금 이렇게 잘라서 쓰도록 하겠습니다. DL51 하고, DL5를 먼저 하겠습니다. 이번에 DL51 먼저 해볼까요? DL51 하고 찍고 반시계 방향으로 찍어주시면, 예, 그래서 필요 없는 가이드라인은 지우고, 이렇게 반시계 방향으로 찍어주시면, 예, 그래서 이렇게 그려지게 되고요. 단면들도 다 그려졌는데 뭐 요거는 그냥 나중에 참고용으로 보시면 되고요. 요거는 이제 이렇게 되고, 이제 요거는 앞성토는 이렇게 그려지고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DL51에서 DL5를 해서 구간인데 여기서부터 뭐 이 정도까지 해볼까요? 이 정도까지 했죠. 간격은 5m. 나중에 한번 연습하실 때는 뭐 짧게 쪼개 보셔도 됩니다. 그거는 뭐, 예, 짧게 쪼개 보셔도 되고, 지금 얘는 그릴 때 성토절토를, 그러니까 흙쌓기 흙깍기를 좀 구분해서 그립니다. 그래서 두 번 나눠서 그렸고요. 요것들은 지우고 가이드라인도 지우고 이제 지웠는데, 여기서 이제 이쪽은 이쪽부터 시작했으니까 여기가 딱 맞는데요. 이쪽은 이제 약간 여기서부터 그 날개 끝점부터 시작해야 되는데 이쪽에 맞춰서 그리다 보니까 약간 이렇게 겹치는 부분이 생기잖아요. 이런 건 좀 편집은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편집하는 방법은 여기다가 선 하나 대략 그리시고, 이게 어차피 다 블록입니다. 블록이니까 이제 블록에 레퍼런스 에디터로 이 라인을 포함시켜 주시고요. 그럼 지금 이게 포함이 됐는데, 요거를 이제 블록 에디터에 들어가서 지금 요 선까지가 이 앞에는 필요가 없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트림으로 잘라 버리시고, 요 선도 뭐 필요 없으니까 지워버리시고, 요 정도 뭐 이런 거 잘라버리셔도 되고요. 뭐 안 잘라버리셔도 되는데 그냥 왔으니까 보여드리겠습니다. 잘라버리는 걸로 이렇게 해서 잘라버리고 이렇게 하면 예, 요렇게가 마무리된 것이죠. 그래서 여기까지는 이렇게 흙쌓기가 되고요. 여기는 흙깍기가 되는데 뭐 굉장히 노리가 많이 나오는데 어차피 우리가 그냥 하는 거라서 이렇게까지 계획은 하지 않겠죠. 이렇게 되면 이제 여긴 터널이 된다든지 그런 계획이 될 텐데 그건 이제 맞춰서 작업하시면 되고, 뭐 이런 데 보면 DL5에서 여기 뭐 한두 개, 한두 단면만 그려보죠. 뭐 연습 삼아. 그래서 하면 지금 여기 지금 세 개, 다섯 개의 단면이 그려졌는데요. 예, 요거를 보시면 이제 여기다 놓고 보시면 이제 이런 식으로 된다는 얘기인데, 이렇게 되면 이제 여기는 터널이 형성돼야 되겠죠. 이게 성토, 흙깍기나 흙쌓기로 해결될 수 있는 게 아니라 터널이 형성돼야 되겠죠. 그래서 이런 단면들이 이렇게 그려진다는 것을 보여드리고, 이런 값을 가지고 이렇게 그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번 그 수치지도를 이용한 그 평면의 계획사면 그리는 명령에 대해서 한번 보여드렸고요. 뭐 하시다가 궁금한 내용 있으면 질문 게시판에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